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에스비비테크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에스비비테크는 무슨 회사일까요? 로봇 관절 역할을 하는 하모니 감속기를 만드는 업체인데요. 최대 주주는 코스닥 상장사 케이피에프예요. 하모니 감속기는 일본산 제품의 의존율이 높은 상황인데요. 에스비비테크가 2013년도에 국산화에 성공했어요. 하지만 2019년부터 3년 연속 적자이고 올해도 적자가 예상돼요. 2023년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2대 주주 어센트 PE에 60만 주가 구주 매출로 상장하는데요. 공모 후 주식수의 대략 10% 정도라고 해요. 에스비비테크는 이번 IPO 공모자금으로 31억 8,700만 원은 감속기 품질 개선을 위한 연구개발 자금으로 사용하고 74억 500만 원은 정밀감속기 제조를 위해 기계장치를 구입하고 생산라인 증설을 위해 시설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40억 7,100만 원은 로봇 수요 증가에 따라서 인력 확보와 해외 지점 설립을 위한 운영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에스비비테크의 공모가는 12,400원이고 공모가 밴드 최상단으로 결정되었어요. 공모총액은 223억 2천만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55억 8천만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10월 5일부터 10월 6일까지이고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에요. 환불일은 10월 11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62,000원이에요. 에스비비테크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12,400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737억 1,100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1,644대 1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251억 3,700만 원, 의무 확약 비율은 26.87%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34.1%예요. 에스비비테크의 상장 예정일은 10월 17일 월요일이랍니다. 조롱이 생각에는 적자 기업이지만 로봇 관련 테마이고 유통 가능한 금액이 200억 원대로 적어요. 하지만 환불 기간이 너무 길어서 균등만 청약에 참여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